이번 영상에서는 군단장 진힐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한 공략에 앞서 일부 특징에 대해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진힐라는 회복 봉인이 걸려 있습니다. 뒤에서 설명할 제단을 풀 경우 일시적으로 회복 봉인이 해제됩니다. 독 패턴이 맵의 팔, 구 번 영역을 제외한 영역에서 랜덤하게 생성됩니다. 매 초마다 고정 피해를 입히므로 해당 위치에서 벗어나 공격하시면 됩니다. 진힐라는 개인당 다섯 개의 개인 데스 카운트를 갖고 시작합니다. 데스 카운트는 녹색 해골로 화면 중앙에 표시되며 이 녹색 해골이 영 개가 될 경우 데카아웃으로 판정됩니다. 캐릭터의 에이치피가 영이 되어 사망할 경우 해골 한 개가 비활성화되며 실 패턴에 맞게 될 경우 녹색 해골이 붉은 해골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변한 붉은 해골의 경우 실을 일정 횟수 이상 맞아 제단을 활성화시킨 뒤 제단을 풀면 다시 녹색 해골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만 제단을 풀지 못했다면 영혼 배기 패턴에 의해 비활성화되게 됩니다. 이렇게 비활성화된 해골은 복구할 수 없습니다. 제단의 경우 공격을 맞거나 무적기 사용 중이면 게이지 충전이 되지 않으며 진힐라가 제단 위에 올 경우 제단이 사라지게 됩니다. 실을 맞게 될 경우 돌멩이가 떨어지게 되며 피격 시 고정 피해가 들어오게 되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네 가지 정도의 패턴이 랜덤하게 나오게 됩니다. 무조건적인 안전한 자리는 없으니 보고 피해야 합니다. 이제 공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게 되면 진힐라 소환 삼 초 전에 스윗미, 소환수 등을 소환해주시고 진힐라가 소환되면 분온, 오리진 및 극딜을 사용해줍니다. 이후 오십 초쯤에 일반 bind도 사용해주고 딜을 진행하시면서 일부러 실을 맞아줍니다. 구 분 삼십팔 초 전까지 제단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편리합니다. 제단이 활성화되었다면 제단을 풀고 오벽으로 이동해주시면 되고, 이와 같이 제단이 너무 늦게 생성되었을 경우에는 우선 진힐라를 오벽으로 옮기기 위해 오벽으로 이동한 뒤 다음번에 생기는 제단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제단을 풀지 못하고 영혼 배기 패턴이 나왔다면 해당 판은 클리어가 어렵습니다. 만약 이와 같이 제단에 독이 함께 있다면 풀지 마시고 다음 제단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오벽에 가신 뒤부터 뚝은 맨 오른쪽에서 딜을 하게 되고 그 외 격수들은 칠, 팔 번 위치에서 딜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제단을 푼 이후부터는 실을 맞지 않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외에 주로 조심해야 할 패턴을 안내해드리자면 진힐라가 중간중간 이렇게 생긴 잡몹을 소환하게 됩니다. 이 잡몹이 죽게 될 경우 이와 같이 시체를 남기게 되는데 이 시체 근처에 있어도 고정 피해를 입게 되니 피하시면 되고요. 안전한 딜링을 위해 팔 번과 구 번 사이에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파란 bind 패턴의 경우 만병통치약을 통해 해제가 가능하니 혹여나 맞으시더라도 빠르게 해제하시면 됩니다. 이 phase부터는 지금 보시는 초합 패턴과 보디 패턴이 존재하는데요.
이름과 같이 초록색은 앞, 보라색은 뒤가 안전지대이니 진힐라의 색을 보고 미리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와 같이 안전지대가 실을 맞는 케이스라면 실을 맞는 것보다 공격을 맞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고통의 근원을 날리는 듯해 고근 패턴이라 불리는 이 패턴은 맞으면 꽤 아프니 블링크를 사용해 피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 페이지부터는 사령 수호, 사 페이지에서는 사령 데미안을 소환하는데요. 수호의 경우 일격에 의해 실을 맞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되고, 데미안은 공격 시 공중에 떠있는 등 무적 타이밍이 있으니 데미안 소환 타이밍에 bind를 사용해주도록 합니다. 각 페이지별 패턴 순서는 이와 같습니다. 이상으로 진힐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진힐라를 클리어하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